고급 자재를 많이 쓰잖아요.
강남만?
부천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지요.
맞습니다. 부평 갈산동에서 강남에서 유행하는 색깔이
강남의 느낌이.
바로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의 사이즈예요.
오, 넓다.
거실 사이즈가 길게 잘 나왔어요.
창에 지금 채광이 엄청 좋아요.
채광이 최강인 집입니다.
어, 역시 채광, 채광 아닙니까?
그렇죠. 채광, 최강.
와, 이렇게 보니까 주방이 너무 큰데?
엄청 커요. 삼천삼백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삼천삼백.
와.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안방에 붙박이장을 드립니다. 안방에 에어컨을 드립니다. 삼성 드럼 세탁기를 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드립니다. 거실에 에어컨을 드립니다. 중간방에 붙박이장을 드립니다. 이렇게 옵션이 많은 총 칠 층 십이 세대 부평 갈산동 신축빌라입니다. 주차장은 일 층 자주식 필로티 주차 백 퍼센트예요. 공동현관을 들어오시면 우리 집의 안전지킴 씨씨티비와 우리의 발이 되어주는 엘리베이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완전 분리형도 있어요. 이 세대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럼 저 흑곰과 함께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한 주택 분양 길잡이 하마티비의 흑곰이에요. 허! 흙수저일지라도 내 집을 고민 없이 마련할 수 있다의 흑곰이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실내를 보시면 전실 사이즈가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오, 전실 사이즈 좋은데요?
네, 성인 남성분이 서서 이렇게 신발을 한 번에 갈아 신을 수 있을 정도가 되는데 세 명 정도가 한 번에 갈아 신으실 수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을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띄움 시공한 신발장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긴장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해놨기 때문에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도 당연히 준비가 돼 있어요. 한 번에 켜지고 한 번에 꺼지는 아주 유용한 버튼입니다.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소음이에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쭉 들어보시면 바닥부터 보여주세요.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강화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는데요. 방과 거실, 주방 모두 강화마루예요. 안방과 메인 욕실, 거실, 주방, 이 번 방, 삼 번 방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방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오늘의 현장을 들어보시면 첫 번째 방이 안방이에요. 안방입니다. 안방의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 좋은데요?
안방 사이즈 괜찮게 나왔어요. 사이즈 실측을 해보면 삼천삼백, 그죠?
오, 좋다. 네.
삼천백.
오, 사이즈 좋은데요?
보기보다 더 커요. 큰 장롱 놓으시고요, 큰 옷장 놓으시고요, 화장대 놓으시고요, 침대 놓으시고요 하실 정도가 사이즈가 다 나오죠. 그리고 안방 천장에 엘지 시스템 휘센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안방 욕실이 있어요. 안방 욕실로 가볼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의 사이즈가 이 정도 나와요. 크진 않아요. 옆으로 넓지가 않아서 여기에서 세면 세족하시고 수건 꺼내서 서랍장에서 쓰시고 샤워기로 있으니까 샤워도 하시고 변기에서 볼일도 보시고 거울도 있습니다. 바닥 역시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오늘의 현장 문 색깔은 다 이 색이에요.
어우, 요거 무슨 색이지? 이쁘네요.
연한 그레이색인데 이게 강남에서 유행 시작했거든요.
아, 역시 강남.
강남이 왜?
강남이 고급 자재를 많이 쓰잖아요.
강남만?
아니죠. 이제 부천도 고급 자재를 쓰고 있습니다.
부천만?
부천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지요.
맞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부평 갈산동인데 부평 갈산동에서 강남에서 유행하는 색깔이
강남의 느낌이?
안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옆에 메인 욕실 있어요. 메인 욕실로 들어오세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에 때가 많이 안 타게 그레이 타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사월 수전에 일체형 수전 준비해놨고요. 코너 선반도 한 단 준비를 해놨습니다. 세면대, 변기, 그리고 거울이 붙어있는 수납장까지 준비를 다 해놨어요. 물론 휴지걸이, 수건걸이 다 돼 있고요.
어, 화장실이 꽤 깊은 편이네요.
화장실 좀 깊죠?
네.
그러니까 샤워를 할 때 이 정도 깊이감이 나오면 크게 많이 튀기지는 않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에서 좋아요. 물론 오늘의 현장 금액적인 부분 있잖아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죠.
금액이 얼마죠?
금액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온 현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 욕실이면 괜찮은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하세요. 기대.
<laughs>
메인 욕실에서 나오시면 바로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의 사이즈예요.
오, 넓다.
거실 사이즈가 길게 잘 나왔어요. 실측을 한번 해볼게요. 거실 사이즈가 삼천구백 나옵니다.
와, 빌라에 삼천구백 진짜 크다.
짧지 않아요. 맞습니다. 여기에 티비를 놓으시고 소파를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아트월이 소파월보다 조금 짧기 때문에 티비를 놓다가 벽걸이를 놓으시든지 아니면 밑에 티비장을 놓으시고 위에 스탠드용으로 티비를 놓으셔도 되고요. 오 인용 정도의 소파가 들어가는 소파월입니다. 여기에 앉아서 딱 티비 보시면 어우 뭐 눈 아프거나 그 정도의 사이즈는 안 나오니까 티비 큰 거 편하게 놓으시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천장에 역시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용량이고요. 지금 켜놨는데 이제 가을이 오고 있잖아요. 살짝 추워요.
어, 근데 저는 엄청 시원해요.
그럼 내가 뭐가 돼?
<laughs>
내가 더 뚱뚱한데 내가 춥다고 하는데 네가 괜찮다 그러면은
아, 이사님은 바로 밑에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래 진짜.
<laughs>
천장을 보시면 모든 등을 다 매립을 해놨어요. 거실과 주방.
야, 진짜 밝네요.
진짜 밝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 어두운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다 밝아요. 이렇게 매립등이 여러 발로 들어가면은 이게 큰 거 하나 있는 것보다 더 밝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창에 지금 채광이 엄청 좋아요.
네. 채광이 좋죠.
네.
채광이 최강인 집입니다.
어, 역시 채광, 채광 아닙니까?
그렇죠. 채광, 최강 집입니다.
어우, <laughs> 요거 진짜 누가 지었는지 잘 지었습니다.
제가 지었습니다.
아유, 역시
이게 발음을 잘해야 돼요. 그 대신.
채광, 채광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스프링클러가 전체에 다 되어 있습니다.
어우,
요 등만 매립이 아니에요.
그러네요.
이 등이 뭐게요?
식탁등이지요.
네, 식탁등입니다. 근데 제가 이 등을 딱 봤을 때는요, 이렇게 딱 이렇게 달려있는 게 복숭아, 사과,
<laughs> 저는 달이라 생각했는데.
달?
<laughs>
신상의 식탁등을 보면서 싹 돌아볼게요. 우리 호빵맨은 달이라 그랬는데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 보고 달을 표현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왜 과일이 보였죠?
지금 배고프신 것 같아요.
아니야, 난 달콤한 남자라 그래.
아, 달달하신 분이네요.
어, 할 말이 없다.
<laughs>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해놨고요. 하부장, 상부장 원톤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문이랑 색깔이 똑같아요.
어, 맞네요.
맞죠? 강남에서 유행하는 색깔로 오늘은 그냥 수학 다 해봤어요.
아, 고급지다.
고급지죠?
네.
예뻐요. 은은하고 때도 잘 안 타고 때가 낀다 해도 잘 안 보이는데 이 재질에 때가 막 붙을 수가 없어요. 그냥 한 번만 쓱 걸레가 지나가면 반짝반짝해지는 재질입니다. 전기레인지 삼 구짜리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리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넓은 조리 공간이 있고요. 사각 싱크볼이고 크고 깊어요. 주방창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주방창이 있으니까 창문 열고 주방창 열면은 음식 냄새가 빨리 사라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딱 돌아보면은 뭐가 없어. 뭐가 없어.
뭐가 없지?
냉장고 자리가 없어요.
아, 그러네요.
요즘 집이 냉장고 자리가 없는 데가 있나요?
냉장고 칸 다 만들어 놓는데 요즘은.
그렇죠. 저랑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냉장고 자리가 두 자리예요.
<laughs> 네 대 자리네요.
네 대는 들어가죠. 이 정도면.
와.
제가 한번 재볼게요.
와, 이렇게 보니까 주방이 너무 큰데?
너무 크죠? 주방 엄청 커요.
예.
삼천삼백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삼천삼백.
와.
몇 대 넣을 거예요?
전 냉장고 두 대 놓고 진열장 이런 거 이쁜 거 한 개 놓을 것 같아요, 옆에.
네. 그렇죠.
아우.
그렇죠. 냉장고가 네 대가 없으시다고 실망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맞습니다.
왜냐고요?
옆으로 진열장이나 이쁜 거 집주인분 마음대로 꾸밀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를 증정해드립니다.
와, 양문형 냉장고 좋은 거 주겠지요?
좋은 거 주죠. 그럼 쓸 수 있는 걸 주지 못 쓰는 걸 주겠어요?
그렇죠. 중고는 아니겠지요?
네? 아니, 집이 새 건데 왜 거기서 중고가 나와?
<laughs> 아, 그렇지요.
우리 호빵맨 중고 총각이에요? 새 총각이잖아.
지, 아, 아, 그렇지요. 새총각이지요.
그래, 왜 어디서 중고를 들이대?
<laughs>
자, 주방 바로 뒤로는 삼 번 방과 이 번 방이 있습니다. 삼 번 방을 먼저 가볼게요. 삼 번 방 바닥 강화마루 역시 시공되어 있죠. 삼 번 방은 아담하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딱 아담한 삼 번 방 크기네요.
맞습니다. 이천오백 나오고요. 이천이백 나옵니다.
여기는 그냥 막내방 쓰면 딱 돼요.
그쵸. 막내 방인데 저는 첫째였는데 제가 이 정도 크기의 방을 썼어요.
어, 그 동생분한테 양보를 하신 거잖아요.
이거보다 좀 작았나? 아, 양보했죠.
양보남.
그럼요.
여기에 침대 놓고요, 책상 놓고요, 옷장 이렇게 조그만 거 짜놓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쓰려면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식구들이 별로 없으시면 여기를 다이닝 룸이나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됩니다. 요 바로 안쪽에는 실내 베란다가 있어요. 실내 베란다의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나왔어요.
오,
넉넉하죠. 지금은 디피가 안 돼 있어요. 냉장고도 안 돼 있고 세탁기도 안 돼 있는데 냉장고도 드리고 세탁기도 드립니다. 여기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고 위로 올려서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 옆으로 놓으셔도 됩니다. 그 정도 공간 나와요. 아니면 위로 건조대를 설치하셔서 건조대 딱 내려와서 이렇게 걸고 올려놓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런 수동 건조대나 자동 건조대 하셔도 됩니다. 귀뚜라미 일 등급 가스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타는 일 등급
보일러? 저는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요? 이게 왜 마음에 들어요?
어우, 이렇게 큰 창이 있잖아요.
아, 창도 큰데 요 밖으로 우리 어머니들 화분 키우시죠?
아, 딱 그거 뽑아놨네요.
화분 이렇게 빼놔도 돼요. 맞아요. 여기 올라가서 제가 이렇게 딱 올라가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가 됩니다.
맞아요.
하지만 올라가 보지 않겠습니다.
혹시나?
아, 혹시나가 아니라 <laughs> 영상이 위험해 보일까봐.
아, 맞아요.
응, 제가 무섭거나 막 이렇게 어, 무너지면 어때 이게 아니라 영상이 위험해 보이면 보시는 분이 얼마나 마음을 졸이겠어요.
맞아요. 저희 또 아이들도 보니까.
맞습니다. 자, 삼 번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옆으로 이 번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이 번 방 바닥 역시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아,
이 번 방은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오, 좋은데요?
좋죠? 사이즈 좋죠? 이천이백 나오고요. 삼천사백 나옵니다.
와, 진짜 좋다.
좀 길죠? 근데 여기 왜 이천이백밖에 안 나와? 이러실 수 있잖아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이 드려요.
오, 오, 깊다.
네, 깊어요. 붙박이장 큰 걸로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다가 우리 아이 침대 큰 거 놓으면 돼요. 큰 거 놓고 책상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티비도 한 대 달아주고 창도 크게 잘 돼 있으니까 환기도 잘 되고요. 이 번 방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어우, 저는 진짜 이 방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두 구조인데 옆구조에는 안방에 붙박이장을 시공했어요. 이 구조도 있고 다른 구조도 있고 총 두 구조니까 나오시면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어땠어요, 빵맨?
저는 입구부터 마음에 들었어요. 복도식이라서.
아, 그랬어요?
네.
복도를 좋아하시는구나.
아, 딱 들어왔을 때 거실이랑 주방이 안 보이면 뭔가 더 넓어 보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잘 봤습니다. 넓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넓어요.
맞아요.
맞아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갈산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부평 아이씨 경인고속도로 플러스 갈산시장, 갈산그린공원, 부평 북초등학교 오 분, 갈산중, 부평공고, 안남고등학교까지 다 도보가 가능한 곳이에요. 동네에 들어와 있는 신축 빌라고요. 옵션 좋고 살기 좋은 집입니다. 자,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이억 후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실입주금은 사천에서 오천만 원만 준비를 하시면 이 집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실입주금이 살짝 부족하시면 저희 하마티비로 은밀하게 전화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 하마티비는 자체 검증을 통해서 동영상으로 제작해 올려드리고 있죠. 저 흑곰이 안내하는 매물은 어떤 매물이라고요?
꿀매물이지요.
맞습니다. 저 흑곰은 또 다른 꿀매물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마티비 흑곰이에요. 허!
오케이.